자, 여러분 지금 빠르게 메가코인 한 번만 검색해 주세요. 메가코인에서는 지금 보시는 채널보다 빠르게 영상이 업데이트 되고요. 종목 영상뿐만 아니라 제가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담아가실 수 있는 알트코인까지 추천해 드리면서 이천이십사 년 여러분들의 계좌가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쭉쭉 불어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가코인 구독자 이만 명짜리 채널이고요. 빠르게 구독 눌러주신다면 우리 여러분들께 돈의 기운, 수익의 기운이 팍팍 따라갈 겁니다. 이해되셨죠? 메가코인 빠르게 들어오시기를 바랍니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엄 대표입니다. 저 오늘 넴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얘는 윗꼬리 장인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 급등할 때 제발 따라 들어가지 말라. 이렇게 과거에 보였었던 흔적을 보면 한번 이렇게 돈이 들어오는 날은 윗꼬리를 길게 단다. 이렇게 좀 강조와 주의를 드렸었죠. 그리고 나서 어땠어? 제가 말한 대로 윗꼬리가 요렇게 달렸다. 사람들의 주목을 많이 받을 수 있을까? 되게 의문이 들었던 찰나에 이런 상승은 너무나도 좋은 상승이다. 왜냐면 제가 항상 코인판에서 제일 무서워하는 게 뭐냐라고 말씀드리면 소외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이게 왜 무섭냐면 사람들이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매수하지도 않고 매도하지도 않는 그런 코인 안 좋아요. 이렇게 신호탄이라도 한 번씩 쏴주면서 사람들의 시선하에 머물게 되면 사람들 단타라도 한 번씩 쳐볼까 기웃기웃 거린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런 상황에서 오히려 thank you라고 봐주시면 되고, 지금 또 유의미한 차트 상황에 위치해 있죠. 이렇게, 이렇게 윗꼬리를 징하게 달았었다. 보통 뭐라 그러냐? 윗꼬리 장인이라고 합니다. 이런 윗꼬리 장인 코인들을 매매하기가 상당히 까다로워. 유의미한 거래대금이 들어와줌으로써 전고 돌파 시도를 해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오늘 이렇게 상승을 해주면서 윗꼬리가 달리는지 안 달리는지 상당히 중요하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같은 상황에서 그냥 냈다 깔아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어. 저 이런 거 별로 안 좋아요. 왜냐면 얘는 윗꼬리 장인이기도 하고 코인 시장에서 이렇게 급등할 때 따라 들어갔다가 급락했을 때 대응을 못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저는 이런 거 권장드리지 않아요. 제가 항상 일관되게 말씀드리는 건 뭐야? 급등하고 나서 옆으로 기고 차트를 만들어가는 과정, 광기가 빠지고 이성으로서 작용을 했을 때 그 차트에서 진입하는 게 여러분들 수익률과 승률을 높이는 거라 했죠. 그래서 저는 지금 제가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지만 지금 갑자기 뛰어든다? 전 이거 추천 안 드립니다. 일단 옆으로 기어가는 걸 봐야 돼. 옆에서 한 번 더 광기가 빠지면서 차트 만들어 갈 때 그때 타점 잡아도 늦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겠고, 계산을 해보면 단기적으로 삼십 퍼센트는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나옵니다. 전 이거 보수적으로 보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보시면은요 제가 말한 대로 흘러갔다. 심지어 이날 캔들이요 일월 십구일 캔들 자체가 양봉이었어요. 그런데 제가 말한 대로 이렇게 음봉, 윗꼬리 다는 음봉 캔들로 변한 이유가 뭐겠습니까? 제가 말한 대로 된 이유는 이렇게 과거 매매 세력들이 어떻게 핸들링을 했었는지 알고 있었기 때문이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신호탄을 쏴줬다라는 건 일단은 긍정적인 신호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차트를 만들어 갈 때 들어가는 게 훨씬 더 현명하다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저한테 타점 잡아가신 분들은 이십 퍼센트 넘는 수익 챙겨 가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와 함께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은 넴으로 무조건 수익 보셨을 텐데 축하드리고요.
혹시라도 넴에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어요. 지금이 아니라 완전히 옛날 고점, 뭐 요런 고점 아니면은 이십이 년 이전에 샀던 그런 고점에 물리신 분들 계실 수도 있는데 그런 분들도 괜찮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하는 대로만 따라오시면은 본전 탈출 플러스 수익 마무리까지 가능하다라고 강조를 조금 드리겠고, 지금 넴을 홀딩하고 계신 분들도 있어요. 저한테 대응 전략 받아가신 분들은 목표가 알고 계실 텐데 저는 넴이 여기서 더 갈 수 있을 거라고 봐. 왜냐? 이미 세력들이 매집했었던 그런 흔적들과 함께 이번에도 핸들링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바라보고 있는 이 목표가가 있다. 이 목표가대로 하시면 여러분들 넴 정말 쏠쏠하게 고점에서 매도하시면서 수익 챙겨 나오실 수 있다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차트 패턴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요. 너무나도 매끄럽습니다. 의미 있는 저항 몸통으로서 뚫어놨고요. 이 구간에서 굳건히 자리매김을 한 다음에 다시 한번 level up을 위한 재도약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우린 넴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 지금처럼 비트코인이 방향성이 왔다 갔다 와리가리 치는 이런 마당의 넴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냐? 일단은 세력들이 이번에는 조금 작정을 했고 힘이 있게 쏴주는구나. 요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캐치를 하셔야 되고, 지금 시장에 호재가 너무나도 많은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그런데 어저께 찌라시가 하나 더 추가됐습니다. 제가 그동안 뭐 이더리움 이티에프라든지 아니면 뭐 반감기, 미국의 금리 인하, 대선 이런 부분들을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찌라시가 하나 더 나왔다. 이 찌라시를 우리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해드리면요. 사우디와 카타르가 백만 비트코인을 매입할 거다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정확하게 공식 매체에서 발표된 거는 아니고요. crypto 뉴스를 전달하는 진행자가 사우디와 카타르 정부가 곧 대규모 비트코인 투자를 발표할 것이라고 전했고, 두 정부가 국부펀드를 통해서 백만 비트코인을 인수할 것이다 라고 말했고, 여기다가 유명한 분이시죠. 맥스카이저 또한 같은 전망을 내놓은 뒤에 이 찌라시에 대한 신뢰도가 급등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카이저에 따르면 두 나라의 비트코인 투자 규모 자체가 블랙록이나 마이크로스트래티지와 같은 거대 기업을 능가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한 이 마당에 제가 지난 이천이십삼 년에 말씀드린 바와 동일하게 흘러가죠. 제가 중국, 미국, 홍콩 자금 플러스 중동 자금까지 들어올 수 있다 그랬어. 그 이유는 뭐야? 그 이유는 어차피 이티에프 승인이 된다라고 한다면 알트코인판, 비트코인판으로 미친 듯한 자금이 굴러 들어올 텐데 이 오일 머니라고 안 들어올까? 그리고 이미 이천이십삼 년부터 돌던 찌라시와 이슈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중동 자금 들어오는 거를 이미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또 어저께 이렇게 찌라시가 돌면서 비트코인 상방에 대해서 조금 더 투심이 단단해졌다고 보시면 되고, 현재 그러면은 이런 호재를 껴안고 바닥에서 이제서야 박스권 돌파를 영차영차 시도하고 있는 이 넴이 고작 이걸로 마무리를 할까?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지난번 영상과 동일한 스탠스로 갑니다. 무조건 더 크게 올라갈 수 있고 여러분들 지금부터 타점을 잘 잡으셔야 돼요. 매도 타점도 정확하게 잡으시면서 고점에서 팔고 나오시고 그 다음에 판 매도 자금으로 또 뭐 해야 돼? 제가 말하는 알트코인, 세력 코인 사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지난번에도 이 넴의 윗꼬리를 예측할 수 있었던 거는 과거의 세력들이 넴을 어떻게 핸들링하는지 알았었기 때문이고 그냥 단순히 차트만 보고 말씀을 드렸던 게 아니라 이런 지갑들을 열심히 추적을 했기 때문에 차트와 분석, 여기다가 세력의 힘을 한 스푼 추가했다, 이렇게 강조를 좀 드렸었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열심히 고래 세력들, 이 넴을 직접적으로 핸들링하고 있는 고래 세력들의 지갑을 트래킹해서 우리 여러분들께 세력의 흔적과 분석을 토대로 한 그 타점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차트만 보거나 아니면 시황만 보거나 매크로 환경만 보고 매매를 했을 때보다 여기다가 이 세력이라는 힘 한 스푼만 추가했을 때 나오는 시너지 효과가 정말 어마어마하다라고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하나 하는 건 너무나도 어렵다 그랬죠. 다 노가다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드는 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과 모든 넴에 대한 자료, 분석을 토대로 세력들의 평단가 그리고 핸들링으로 만들어가는 그런 타점까지 계산을 해서 이 넴의 정확한 목표가를 이 파일에 담았습니다. 여러분들 넴을 어디에서 팔아야 될지 나는 도저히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은 이 정확한 목표가대로 따라 하시면 고점 매도하고 나오실 수 있어요. 그리고 신규 매수 타점 궁금하신 분들도 이 목표가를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정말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넴을 매도하고 나왔을 때 그 시드와 수익금으로는 저는 이 코인을 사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건 뭐냐면 제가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를 해놨는데요. 이건 일봉이 아니라 분봉 차트를 제가 조금 변경해 놓은 거기 때문에 과거에 들어온 세력들이 아니라 단기간에 들어온 따끈따끈한 세력들입니다. 세력들이 이렇게 흔적을 한번 길게 남기고 쉬어가다가 다시 한번 매집 제대로 하면서 들어 올리고 지금 level up을 두 번 시도하고 현재 눌려있는 상태예요. 그런데 얘가 왜 세력들이 핸들링을 하고 있냐면 이미 매집된 흔적을 기반으로 해서 그 지갑 주소를 분석을 해보니까 열심히 물량을 주고받으면서 자기들끼리 자전거래를 하면서 가격을 형성해 나가고 있는 부분을 제가 포착했습니다. 그래서 현 구간 이렇게 눌렸을 때, 그리고 눌렸는데도 불구하고 레벨업을 한 이 부분 자체를 반납하지 않고 계속해서 여기서 저점을 높여가고 있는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진입하시면 너무나도 나이스하고 이미 세력이 들어왔던 이런 코인들은 다시 한번 세력의 힘과 펌핑을 통해서 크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코인들을 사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넴 정확한 고점에 매도를 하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 세력 핸들링 코인을 매수하시라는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이거 어떻게 받아가시냐? 방법은 간단해요. 저한테 구독 인증 하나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넴 이렇게 보내주시면 넴에 대한 정확한 목표가와 더불어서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세력 핸들링 코인까지 같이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정말 열심히 분석하고 발굴한 그런 예쁜 코인인 만큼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싶어요. 그래서 정말 정말 구독을 해주셨는지 저한테 구독해주셨다라는 의미로 하단에 보이시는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넴 이렇게 한 글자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말고요. 목표가와 핸들링 코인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 코인은 제가 정말 정말 어렵게 발굴한 그런 코인인 만큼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과만 함께 할 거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도움을 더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백 세 시대입니다. 월급을 뛰어넘는 부의 증식이 필요한데 그 수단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코인입니다. 최근 비트코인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다시 한번 시세를 주고 있는데 이 비트코인의 흐름에 따라서 숨죽여 지냈었던 이런 알트코인들 역시 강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행 이자가 많아봤자 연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하는 시대인데요. 이런 작은 이율로는 우리 더 이상 부의 증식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런 작은 이자로는 인생을 절대 바꿀 수가 없습니다. 비트코인 일 퍼센트, 삼 퍼센트 올라갈 때 알트코인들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하셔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고 경제적인 자유를 넘어서서 우리 소중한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이 더 윤택해질 수 있다는 점 강조드립니다. 컴퓨터와 핸드폰, 손가락, 눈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매수와 매도입니다. 하지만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어떤 사람들은 수익을 보고 어떤 사람들은 손해를 봅니다. 매매를 통해서 꾸준히 수익을 쌓아나가고 계좌를 불려나가는 것은 소수의 사람들만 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절대적으로 중요한 게 뭐다? 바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수와 매도 타이밍 잘만 맞추신다면 코인으로 돈을 벌고 인생을 바꾸는 것 절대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가져갔던 수익 한번 살펴보면요. 적게는 칠 퍼센트부터 이십 퍼센트, 그리고 크게는 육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까지 챙겨갔었죠. 작고 소중한 수익부터 큰 수익까지 가능한 게 바로바로 코인이라는 것이고, 이런 수익을 챙겨갈 때 우리는 드디어 경제적인 자유에 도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저는 급등할 때 따라 들어가는 위험한 매매를 하지는 않습니다. 대시세 초입 구간을 공략해서 크게 수익을 가져가거나 아니면 급등하고 거래량이 붙어준 뒤 차트를 만들어가는 파워풀한 차트에서만 매매를 진행합니다. 코인하는 거 여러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기회입니다.
아직도 바닥에서 놀고 있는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고요. 이천이십사 년 다가오는 기회의 장에서 매수 매도 타이밍 잘만 잡는다면 빠르고 크게 수익 챙겨가는 거 너무나도 쉽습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수 매도 진행하고 계신 분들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을 이렇게 코인으로 계속적으로 챙겨드리고 있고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모두 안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주문만 걸어 놓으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 급등 코인 단타 종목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시월 삼일에도 이렇게 모스코인이라는 종목 안내를 드렸었고 매수가 매도가 딱딱 적어서 발송드렸었죠. 그리고 십일월에도 가스라는 코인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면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 챙겨갔습니다. 좋은 타점이 나오는 코인들은요, 여러 차례 발라먹으면서 꾸준한 수익 쌓아갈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런 수익 원한다, 주식에서는 절대 못하는 빠르고 강한 수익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일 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급등하는 코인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여러분들 큰 자금으로 진행하지는 마세요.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매매를 하는 그런 타이밍이 맞구나, 신뢰가 조금씩 쌓이는구나 하실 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신다면요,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이 정말로 가능하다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 챙겨드리면서요, 코인 최고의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또 제가 최근에 재능 기부도 하고 있습니다. 물린 코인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개인 종목 상담까지 해드리고 있는데요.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이 너무나도 고민된다 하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요. 아침이든 새벽이든 밤이든 저한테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촬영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도 촬영해주세요 하신다면 언제든지 제가 촬영 후에 이렇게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물려있다 하더라도 앞으로 복구해 나가고 대응해 나가는 그 과정이 정말 정말 중요한 거지 여러분들 절대 주저하실 필요 없다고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코인의 장점을 살리셔서 여러분들이 지금 무너져 있는 계좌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을 무조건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제 전략만 잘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역전 수익이 가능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일 번만 남겨주신다. 그렇다면 단타 종목 제가 문자로 콕 집어서 발송드리겠고, 물린 종목까지 고민 해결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역전과 경제적인 자유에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도록 제가 항상 옆에서 동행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